육이오 전쟁 중 그리스 종군 기자 키몬 스코르딜스는 유엔군 본부에 올라온 전황을 살피면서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십육 개국에서 파견한 각국의 군대 중에서 매우 특이한 부대를 발견한 것입니다. 그 부대는 죽을지언정 적에게 절대 항복하지 않았고 전투가 일어나면 아무리 적의 집중 공격을 받을지라도 반드시 승리하였고 다른 부대가 패배하여 후퇴하면 그곳에 파견되어 반드시 승리하였습니다. 게다가 전공을 세워 훈장을 독차지하는 부대가 있었으니 바로 미 칠사단 소속의 에티오피아 강뉴 부대였습니다. 그는 자기 나라인 그리스 군대를 살펴보고 다른 나라들의 군대를 살펴보았으나 에티오피아 강뉴 부대는 전혀 다른 군대였습니다. 그때는 집단안보가 실천될 것이라는 것을 아무도 믿지 않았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참전한 각국의 군대 중에서 에티오피아 강뉴 부대는 매우 특이한 부대였습니다. 아직도 약육강식 시대였던 그 당시에 유엔의 결정과 국가의 명령으로 한국전에 참전을 하긴 했으나 다른 나라의 평화를 위해 자기의 목숨을 걸기에는 너무나 어려운 결정이었습니다. 그러나 강뉴부대는 달랐습니다. 한국전쟁을 자기들의 전쟁으로 생각했습니다. 종군기자 키몬 스코르딜스는 인류 평화와 집단 안보를 위한 강뉴부대의 활약상을 반드시 후세에 알려야 한다는 사명감을 느꼈습니다. 자신의 기록이 후세의 역사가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키몬은 그의 강뉴책 초판 서문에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진지를 지킬 때는 열정을 가슴에 품으면서도 신중하게, 공격할 때는 과감하고 용감하게 행동하여 항상 완벽하게 목적을 수행했다. 그래서 적의 어떠한 공격에도 한 발도 물러서지 않았고 한 번 장악한 땅은 한 뼘도 다시 빼앗기지 않았으며 작전 지역을 완벽하게 장악했다. 공격이나 방어에서 에티오피아군이 실패했다는 기록은 어디에도 없다. 내가 에티오피아 강뉴부대의 활약상을 듣고 읽고 무엇보다도 내가 한국전쟁 최일선에서 직접 목격했기 때문에 에티오피아군의 세계 평화에 대한 공헌도를 증언하기 위하여 엄숙한 사명감으로 이 책을 쓰게 되었음을 밝힌다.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한국에서 키몬 스코르딜스. 다음은 키몬 스코르딜스가 쓴 강뉴라는 책에 기록된 전쟁 영웅 중에서 지금도 살아계신 분들의 사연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소개할 분은 멜레세 테스마님입니다. 현재 에티오피아 한국전 참전용사협회 회장님이십니다. 이분은 스물두 살에 사관학교에 들어가 황제 근위대에서 근무하다가 천구백오십이 년 이 차 강뉴부대에 지원하셨습니다. 이분이 전투한 지역은 요크 고지, 낙타고지, 삼백오십팔 고지, 알바디 고지였습니다. 전쟁에서 오른쪽 다리에 부상을 입었습니다. 한국전에서 생각나는 것이 있느냐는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친구인 베켈레 게브레사디크 중위가 부상을 입어서 치료해 준 것과 알바디 고지를 점령한 뒤 진지를 구축한 후 무기 보급을 받으러 후방에 가는데 부대원 한 명이 안 보여 다시 뒤돌아가 보니 적의 진지 근처에서 전사체로 발견되어 시체를 줄로 묶어 이송했던 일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다. 우리 동료들 중에서 적에게 포로로 잡힌 군인은 없다. 그 비결은 우리가 서로서로를 지켜주었기 때문이다. 죽더라도 꼭 전사체는 챙겼다. 이분의 영웅담에 대하여 강뉴책 백이십팔 페이지와 백이십구 페이지에 소개된 내용입니다. 칠월, 여기서 칠월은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입니다. 칠월에 강뉴부대는 예비부대였으나 정찰 등을 여러 차례 수행했다. 칠월 팔일 밤에는 강뉴부대는 정찰조를 사 개조나 적진에 침투시켰다. 일 조는 베켈레 소위가 조장으로 주저지선으로부터 이천이백 미터 침투하는 것이고, 이 조는 제라노 중위가 조장으로 적의 사백칠십이 고지로, 삼 조는 메타페라 중위가 적의 낙타고지로, 사 조는 멜레세 테스마 소위가 적의 삼백오십팔 고지로 침투하는 것으로, 이들은 각기 밤 아홉 시에 주저지선을 출발해 두 시간 후인 열한 시 무렵에 목적지에 다다랐다. 강뉴부대장 아스파우 중령의 계획에 따라 적의 삼백오십팔, 사백칠십이 및 낙타고지에 각각 육 명씩 매복시키고 비슷한 수의 나머지 대원은 매복조 사이에 정원부대로 배치됐다. 메타페라 중위와 아바테 중위는 적을 공격하기 쉬운 삼백오십팔 고지 부근에 몸을 숨겼다.
전체적인 작전은 훌륭했고 성공은 서로서로를 지원하는 매복조의 활약에 달려 있었다. 자정이 넘어 중대 규모의 적병력이 나타났다. 그들은 사백칠십이 고지에서 제라노 중위가 이끄는 매복조를 박격포로 공격한 다음 보병부대가 공격해왔다. 이에 베켈레 소위가 이끄는 매복조가 협공을 가했다. 그러자 또 다른 적군이 나타나 그들을 포위했다. 베켈레 소위는 결사적으로 싸우다 수류탄 파편의 부상을 입었다. 아스파우 중령의 당초 작전에 따라 매복조가 된 사개조가 동시에 적군과 맞섰다. 백병전은 치열했다. 적의 수가 압도적이었지만 에티오피아 전사들의 결사적인 총검술에 적은 많은 사상자를 남기고 도주했다. 전투가 처음 시작되었을 때 강뉴부대 삼 중대장은 소수의 병력으로 분전하고 있는 사개조 매복병을 지원하기 위해 병력을 보냈지만 그들이 당도하기 전에 중공군은 혼비백산 도주했다. 이 전투 결과 중공군은 전사자 구십 명, 부상자 이백삼십 명의 인명피해를 남기고 뿔뿔이 흩어져 도주했다. 강뉴부대는 전사 십일 명과 부상자 이 명에 그쳤다. 이 사개조 정찰대가 중공군 일 개 중대를 격파한 전투는 한국전에서 명승부의 하나로 꼽힌다. 강뉴부대에 의하여 증명되었듯이 잘 훈련되고 사기가 높은 소수 정예병은 수가 훨씬 많은 적도 물리칠 수 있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강뉴책 백삼십삼 페이지에 소개된 또 다른 내용입니다. 구월 이십오일 강뉴부대 사중대 멜레세 테세마 소위가 이끄는 수색대가 적과 수류탄 투척 공방을 벌였다. 이 결과 중공군 십 명이 사망하고 이십오 명이 부상당했다. 그러나 중공군의 수는 훨씬 더 많았다. 멜레세 테세마 소위는 미군 포병의 요청에 도주하는 중공군을 포격토록 했다. 이 포격으로 사망하거나 부상당한 중공군은 이십오 명 사망에 오십 명 부상으로 추산되며 아군은 이 명 부상에 그쳤다. 두 번째 소개할 분은 데스타 게메다 님입니다. 이분은 황제 근위병에 근무하면서 사병들을 훈련시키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오십일 년 일 차로 지원하여 참전하셨습니다. 싸웠던 지역은 삼각지역, 천칠십삼 고지, 육백이, 칠백 고지였습니다. 전쟁으로 입은 부상은 없습니다. 전쟁 중에 육백이, 칠백 고지에서 잘 따르던 전우가 가슴에 부상을 입었던 것이 기억난다고 하십니다. 이분은 한국 외에도 아프리카의 여러 나라 전쟁에 참전하셨습니다.
이분은 부부가 함께 참전하셨습니다. 이분은 일 차로 참전하셨고 부인은 삼 차 강뉴부대의 간호장교로 참전하셨습니다. 지금 두 분 다 살아계십니다. 지난번에 방문했을 때 부인은 이웃 친구 집에 놀러 가셨습니다. 우리나라에서처럼 동네 할머니들이 모여서 잡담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이 두 분의 이야기는 다음 기회에 좀 더 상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분의 영웅담에 대하여 강뉴책 팔십팔 페이지에 소개된 내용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팔월 이십사일 중대의 선봉소대장인 데스타 게메다 중위는 진군하던 중 박격포와 자동소총의 집중 포격을 받았다. 적의 포화에 아랑곳하지 않고 데스타 중위는 적정을 엄밀히 정찰한 후 무전기로 아군 포병부대의 적의 정확한 위치를 알려 포격하게 했다. 동시에 소대원에게 진격명령을 내려 적 한 명을 생포하고 적을 패퇴시켰다. 데스타 중위의 용감한 행동과 기지로 소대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했다. 세 번째 소개할 분은 일마 벨라추 님입니다. 이분은 에티오피아 사관학교에서 수석으로 졸업하여 졸업식에서 사관생도 대표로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로부터 수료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에티오피아 사람으로서는 최초로 이스라엘 군대에서 낙하산 특공훈련도 받았습니다. 황제 근위병에 근무하다가 이 차와 사 차 강뉴부대에 지원하여 두 번 한국에 오셨습니다. 한국전쟁이 끝난 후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로부터 한국전쟁사를 편찬하라는 명령을 받고 한국전에 참전했던 에티오피아 강뉴 부대원들의 증언을 참고로 한국전쟁사를 편찬하여 황제에게 바쳤습니다. 지금은 초라한 개인주택에 살고 계시며 집 뒤 별채로 방 한 칸이 있는데 한국전쟁에 있었던 많은 사진과 자료들을 모아서 작은 박물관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분의 영웅담에 대하여 강뉴책 백이십사 페이지, 백이십오 페이지에 소개된 내용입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유월 십팔일 밤 일마 벨레추 소위는 벨레테 대위로부터 적진을 정찰해 중공군의 위치와 전력을 탐지하고 가능하면 적을 생포하라는 명령을 받았다. 일마 벨라추 소위는 부대의 주저지선으로부터 삼천이백 미터 떨어진 적진을 향해 즉각 출동했다. 두, 두 시간여 만에 적진에 진입한 정찰대는 수류탄과 소총으로 중공군을 공격했다. 일개 소대의 중공군은 전열을 정비하고 즉각 반격을 가했다. 치열한 백병전이 벌어졌고 총검술에 타고난 에티오피아 전사들은 유감없이 실력을 발휘해 적을 제압하자 적들은 많은 사상자를 남긴 채 도주했다. 초반 승리로 고무된 일마 벨라추 소위는 도주하는 적을 전멸시키고자 추격했다. 어둠이 짙어 추격이 용이하지 않았다. 할 수 없이 에티오피아 정찰대원들은 주변 일대를 수색해 숨어있는 적을 찾아내려 했다. 적의 또 다른 부대가 수색하고 있는 에티오피아 대원들을 공격해왔다. 에티오피아 용사들은 이들과 용감히 맞섰으나 또 다른 적군이 밀려와 완전히 포위당하였다. 십사 명의 에티오피아 전사들은 침착하고 단호하게 포위망을 뚫으려 했지만 적들은 수가 많고 강하여 돌파구를 찾기가 불가능했다. 일마 벨라추 소위는 무전기로 강뉴부대 본진에 연락했고 벨레테 대위는 즉각 미군 포병의 지원 포격을 요청했다. 미군 포병은 즉각 적진을 향해 정확히 포격하여 적진의 반원의 포연이 일어났다. 에티오피아 정찰대원들은 이 틈을 타 포위망을 벗어나 본진에 도착했을 때는 자정이 넘었다. 이 접전으로 중공군 십 명이 전사하고 이십오 명이 부상당했지만 강뉴부대 정찰대원의 피해는 없었다. 강뉴부대장 아스파우 중령은 정찰대원들에게 그 접전 장소로 다시 가서 중공군 전사자들을 확인하고 적의 전력을 파악해 오라고 명령했다. 정찰대원들이 다시 탄약을 지급받고 즉시 그 장소로 갔으나 적들은 이미 시신들을 다 치워서 찾을 수 없었고 중공군 헬멧만 일곱 개 찾았다. 이를 아스파우 중령에게 보고하고 수색을 계속하겠다고 보고했지만 아스파우 중령은 수색을 중지하고 곧바로 복귀하라고 지시했다. 이들은 새벽 네 시에 본진에 돌아왔다.